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박문각 공무원 회계학 강의를 맡고 있는 신은미 세무사라고 하고요. 문각이가 알려주마 다섯 번째 키워드로 준비한 거는 배당금의 배분이라는 파트입니다. 자, 배당금이라고 하는 건 누구에게 주는 돈이에요? 주주에게. 근데 배당금에 대한 기본적인 특성은 이렇습니다. 회사가 매년 줄 필요는 없어요. 회사도 여유가 있어야 배당금을 주겠죠. 그래서 배당금은 꼭 매년 줘야 되는 이자와는 성격이 좀 다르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요. 자, 우리 주식에는요, 우선주라는 주주가 있고 보통주라는 주주가 있어요. 요거는 뭐 상식으로 당연히 알고 계셔야 돼요. 보통주는 의결권이 있는 대신 배당은 뒤에 받습니다. 근데 우선주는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? 우선. 배당금은 먼저 받겠다 이거죠. 근데 의결권은 없어요. 그래서 얘들의 주된 목적은 뭘 받기 위해 주식을 샀겠어요? 배당금이 목표예요. 그래서 배당금을 많이 주는 회사라고 하면 우선주를 사라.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좋겠죠. 자, 근데 우선주는 배당을 목표로 들어왔는데 배당은 매년 안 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기회비용이라는 게 생길 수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보완장치를 가지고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영업을 세 번이나 했어요. 내가 투자한 회사가 영업을 벌써 세 번이나 했는데 첫 해 배당금 못 줬어요. 첫 해는 뭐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곳이니까 두 번째 연도도 그렇게 많이 돈을 못 벌었나 봐요. 못 줬어요. 그러면 세 번째 연도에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주주들에게 배당을 좀 주려고 해요. 그러면 이 세 번째 연도에 배당을 줄 때 중요한 건 이미 앞에 이 년은 못 줬죠. 원래 배당은 안 줘도 돼요. 근데 누적은 뭐겠어요? 이걸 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. 안 주면 요거부터 다 먼저 줘야 된다 이거예요. 안 준 부분이 쌓여 있어서 나중에 삼 년도에 배당을 줄 때는 요 해만 주는 게 아니고 이미 누적적으로 가지고 있던 요 두 개 연도 배당금을 먼저 주셔야 돼요. 요런 거를 누적 우선주라고 부른다. 그러면 도대체 몇 년을 꿀었는지가 중요하지 않겠어요? 그것만 안다면 줄 거 다 주고 올해 거 받아가면 되는 게 누적 조건이에요. 그럼 비누적은 뭐겠어요? 쿨한 친구죠? 앞에 건 됐어. 그냥 삼 년도 것만 줘 라고 하는 게 비누적이에요. 상식으로 비누적이 원래 배당률이 좀 더 높아요. 근데 그거는 뭐 시험 용도랑은 별도니까 여러분들 그건 상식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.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. 근데 참가는 뭐냐 이거예요. 여러분들 회사가요, 돈을 되게 많이 벌면 배당이 정해진 율보다 더 많이 줄 수도 있어요. 그럼 환영해야 돼요? 됐다라고 해야 돼요? 환영해야지. 그래서 줄 거 다 줬는데도 불구하고 남았어. 그러면 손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. 나 더 줘 라고 하는 게 참가 우선주예요. 대신 기본 전제는 어때요? 남아야 주는 거예요. 줄 거를 다 줘봐야지. 그리고 또 남으면 우리 자본금 비율로 나눠 갖자. 남은 돈이 오십만 원이라고 치면요, 보통주가 자본금 삼십, 우선주가 이십이라고 하면 요 비중대로 둘이 나눠 가지는 걸 참가 우선주라고 불러요. 그럼 비참가는 뭐겠어요? 됐어. 남는 건 너나 다 가져. 그런 거니까 참가 우선주가 나왔을 때는 나머지 배당금에 대해서만 남는 것만 추가로 손을 드는 거니까 항상 순서는 얘부터 먼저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다 주고 나서 참가 조건인 친구들만 손을 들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종류는 잘 아시는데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도대체 몇 년도에 배당금을 못 줬냐, 이게 가장 문제인 거예요. 여러분들 있잖아요. 회사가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도죠. 그럼 이천이십 년도 회사는 열심히 영업활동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도 재무제표가 언제 만들어질까요? 이천이십삼 년도 한 이월경에 만들어져요. 시점이 좀 뒤죠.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재무제표지만 여러분들은 이십삼 년 이월 이후에나 볼 수 있어요.
그러면 주주총회를 열어요. 그럼 이십삼 년도에 한 삼월경이나 사월경에 주주총회를 열어요. 거기 가서 이제 배당금 결정해야 되니까. 그럼 이 주총, 이십삼 년도에 주총을 한다는 얘기는 몇 년도 걸 준다는 얘기예요? 이십이 년도지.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 이십삼 년 주총을 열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총으로 여러분들 구분하기 어려우시면 이 회사가 몇 년 영업을 했는지를 기반으로 하면 절대 틀릴 일은 없을 거니까 제가 그걸 뒤에 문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연도 구분만 되면 큰 문제가 없는 게 이 배당금의 배분 문제입니다. 자, 가보시면 이천십이 년도 일월 일에 영업을 시작을 했대요. 그리고 나서 지금은 십육 년도 십이월 말이야. 그럼 도대체 몇 년 했어요? 십이 년, 십삼 년, 십사 년, 십오 년, 십육 년, 오 년 영업을 한 회사예요. 그리고 십육 년도는 이제 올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, 자, 미지급된 회차가 사 년, 그리고 이제 이천십육 년도는 당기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당기분 해서 이렇게 사 년과 올해로 제가 구분을 좀 해놨어요. 그 다음에 읽어보니까 배당을 아직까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. 그럼 쌓여있는 배당금이 있을 수 있겠죠. 그걸 잘 기억해 주시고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. 이천십칠 년도 삼월 정기주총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영업 횟수가 육 년 아닙니까? 라고 하면 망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십육 년도 걸 십칠 년도 삼월에 주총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. 그래서 이걸로 판단하기 어려우시면 제발 요걸로, 요건 줘요. 그래서 십육 년도 십이월 말로 판단하시면 절대 미지급된 횟수를 놓칠 일이 없을 거예요. 그럼 이제 모든 건 다 해결됐으니까 구만 오천 원 한번 나눠줘 보죠 뭐. 그래서 보통주가 있고 우선주가 두 개 있지만 한 놈은 쭉정이에요. 보면 비누적에 비참가야. 굉장히 쿨한 친구죠. 근데 얘는 누적이면서 완전 참가래요. 그래서 항상 순서는 우선주부터 해결해야지. 그래야 나머지가 보통주게 되는 거니까 한번 써보죠. 일단 미지급된 거부터 줘야 되는 친구를 찾아야죠. 자, 요 우선주는요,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을래요 라고 하는 거니까 지나간 거 됐어요. 근데 요 친구는 어때요? 누적이야. 그럼 안 준 거부터 줘야지. 그래서 배당률이 오 퍼센트란 얘기는 자본금의 오 퍼센트가 약속됐던 배당금이란 얘기예요. 약정 배당률. 그래서 이십만 원에 오 퍼센트 하면 만 원씩 네 번부터 털어줘야죠. 그래서 이거 바로 먼저 줘야 돼요. 근데 보통주는 그런 거 없어요. 우선주만 그런 조건이 있는 거니까 벌써 지나간 건 다 줬어요. 그리고 이제 올해 거 줘야죠. 비누적이라고 올해 것도 안 달라는 건 아니에요. 지나간 건 안 달라고 했지. 그래서 올해 건 받아야죠. 그래서 십만 원에 오 퍼센트에서 오천 원 또 주고, 얘는 올해 것도 또 받아요. 얼마? 만 원. 그리고 보통주도요, 삼십만 원에 보시면 오 퍼센트라고 율이 있죠. 아무 얘기 없으면 우선주 배당률과 보통주 배당률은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삼십의 오 퍼센트에서 만 오천 원 주면 이제 내 빚은 다 턴 거예요. 솔직히. 줄 건 다 줬어. 근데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나 봐. 구만 오천 원 주시겠대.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. 오만 원에 요거 더하면 이만 원이니까 칠만 원이죠. 칠만 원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남았어요? 이만 오천 원 남았어. 그럼 손 들고 나오면 되죠 뭐. 얘는 손 안 들어요. 요 두 놈이 야, 우리 손 들고 나왔으니까 요거 나눠 가지자라고 하는 거예요. 이만 오천 원 나눠주면 되죠. 어떻게? 자본금 비율로. 그래서 여러분들 구하기 어렵지 않게요. 이 대 삼이에요. 뭐 오분의 이, 오분의 삼이지 뭐. 그러면 우선주는 얼마 더 가져가면 돼요? 오분의 이니까 만 원. 그럼 보통주는 얼마 더 가져가면 돼요? 만 오천 원. 물어보는 게 뭐든 관계없어요. 이렇게 다 배당금을 배분하고 나서 질문한 친구가 보통주구나. 그러면 보통주 라인에 들어가 있는 삼만 원을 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게 가장 난이도가 높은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건 딱 요거 하나예요. 연도 구분을 제대로 못하는 거.
그래서 누적적 조건이 나오면 미지급된 연차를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으면 그 뒤부터는 단순 계산입니다. 그러니까 항상 연차가 왜 사 년이 미지급된 건지를 잘 이해하시고 요 표대로 금액을 잘 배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삼만 원으로 구하실 수 있고요. 요 주제도 아마 기출문제의 패턴을 보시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주제라는 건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올해도 아마 같은 조건으로 나올 거예요. 이 조건이 크게 바뀐 적은 없기 때문에 항상 누적이면서 완전 참가를 꼭 우선주로 넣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는지를 꼭 인지하고 시험장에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 배당금의 배분이라는 키워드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